CJ는 두 번째로 특징이 뭐냐면 쉬워요. 쉽다거든요. 근데 이런 통합형으로 나오면서 근데 문제가 굉장히 쉬워요. 근데 문제가 쉽다는 얘기지 그 문제를 주어진 시간 안에 다 풀기는 상당히 어렵고요. 어차피 여러분은 경쟁을 해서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조금 더 맞기가 쉽진 않아요. 왜? 다 쉬우니까. 단 뭐가 모자라다? 시간은 굉장히 부족합니다. 지금 CJ 인적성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시간이 95문제인데 55분밖에 없어요. 거의 모든 회사 인적성 중에서 가장 적은 시간을 지금 주고 있거든요. 거의 한 문제당 30초밖에 안 돼요. 약간의 이제 문제가 발생했죠. 인문학적 소양 능력을 보는 한국사 상식인데요. 처음 나왔어요. 처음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나. 여기서부터 슬슬 저를 욕하시는 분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아, 이거 네가 출제했으니까 이거 풀지. 내가 어떻게 풀어 이런 거를. 자, 한 가지 분명히 중요한 힌트를 제가 드렸어요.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 두 번째가 뭐냐면은요. 찍을까요? 이거예요. 찍을까요? 문제 모르는 거 있으면 찍을까요? 인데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제가 CJ를 입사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겠다. 어떤 것만 준비할 거냐면은요. 명확해졌어요. 저번 시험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인성검사가 있는데, 인성검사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자리에서 간단하게 한번 팁이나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